안녕하세요. 반크입니다. 삼월 십삼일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미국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국가비상사태를 선포했습니다. 그러자 미국 곳곳에서 화장지와 식료품 등 사재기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미국 시민들은 생필품을 사기 위해 아침 일찍부터 대형마트로 몰려가고 있으며 마트 진열대 곳곳이 텅 비어있는 모습이 뉴스를 통해 전해지고 있습니다. 사재기는 비상상황이 발생해 물건이 없어질 수 있다는 공포감으로 벌어지는 현상입니다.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 등 세계 곳곳에서도 코로나십구로 인해 불안감에 휩싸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국인들은 코로나십구 위기 상황에 맞서 침착하게 대응하고 이 모습은 해외 유명 외신들을 통해 국제적으로 알려져 전 세계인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외신들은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한국인들이 사재기나 혼란 없이 오히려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에게 물품을 기부하며 자원봉사에 발벗고 나서는 모습에 감동하고 있습니다. 미국 에이비씨 뉴스가 삼월 십사일 유튜브에 올린 일 분 오십일 초 분량의 영상이 전 세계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은 스스로 격리된 사람들에게 음식물 상자를 배달하는 한국인 자원봉사자들이라는 제목으로 한국의 청년 자원봉사자들이 코로나십구로 자가격리 중인 시민들에게 직접 물품을 배달하는 모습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영상 속에는 한국의 청년 자원봉사자들이 자신들의 거주 지역 인근에 자가격리 중인 시민들을 위해 이천 개의 물품 상자를 배달하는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심지어 이들은 코로나십구가 가장 심한 지역인 대구에 일만 오천 개의 물품 상자를 전달했습니다. 특히 배, 사과, 고구마 등의 지역 특산물과 사골곰탕, 삼계탕 등의 즉석 보양식 등 상자에는 약 십만 원 정도의 자가격리자들의 입장에서 가장 필요한 물품들이 들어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전 세계인들은 한국 청년들의 자원봉사 활동에 감동합니다. 영상을 올린 지 며칠 만에 수십만 명이 조회했고 댓글은 천삼백 개 가까이 달렸습니다.
우리와 이들의 차이점은 이들이 서로를 돕고 있는 동안 우리는 화장지를 두고 싸우고 있었다.
위기는 민중들에게서 최선의 것과 최악의 것을 끌어낸다. 위기가 끝났을 때 누가 놀라운 나라였는지 기억하자.
이건 정말 전 세계적으로 기준이 되어야 할 수준의 세심함이다. 다른 나라도 이 정도만 했으면 좋겠다.
한국은 역사적으로 국난을 극복하기 위해 뭉쳤던 나라다. 친절한 마음씨를 가진 머리 좋은 국민이다.
이 영상을 보니 내 가슴이 뭉클하고 눈에 눈물이 고인다. 최고의 인간적인 친절함이다.
전 세계 많은 외국인들은 코로나 십구와 최전선에서 싸우는 한국의 상황에서 한국의 청년 자원봉사자들은 이기심과 증오 대신에 이웃을 향한 사랑을 베풀고 있다며 찬사를 보냈습니다. 한국의 대구에서 코로나 십구와 치열한 전투를 벌이는 간호사들의 모습 또한 전 세계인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프랑스 최대 통신사 에이에프피는 삼월 십삼일 한국 간호사들의 붕대가 명예의 배지가 되다라는 제목의 기사에서 이마, 뺨, 코 여기저기 반창고와 붕대를 붙이고 코로나 십구와의 싸움 최전선에서 사투를 벌이면서도 마스크 안쪽으로 미소 짓는 한국 간호사들 열다섯 명의 모습을 소개했습니다. 기사 속 주인공들은 한국에서 코로나 십구로 가장 큰 피해를 본 지역인 대구의 동산병원 소속 간호사들입니다. 사진 속 간호사는 보호구를 장시간 착용한 채 환자들을 돌보느라 얼굴 곳곳에 상처가 가득합니다. 전 세계인들은 한국 간호사들의 붕대가 이번 코로나 싸움에서 가장 빛나고 있다고 격려했습니다. 이 병원에서는 약 이백 명의 간호사들이 여덟 시간 교대로 일하고 있으며 이들 중 절반이 자원봉사자입니다. 에이에프피는 기사에서 땀을 흘리며 일하고 있는 간호사들 얼굴의 반창고는 삶과 죽음 갈림길에서 죽음을 무릅쓰는 헌신적 노력의 징표라며 찬사를 보냈습니다. 미국의 에이비씨 뉴스는 이월 이십사일 기사에서 한국의 코로나 십구 사태 진원지인 대구가 코로나 십구 해결에 좋은 사례가 되고 있다라고 방송했습니다. 에이비씨 뉴스 이안 패널 기자는
한국의 대구는 공황도, 폭동도, 혐오도 없다. 정적임, 고요함만 있다. 대구는 이제 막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고 있는 많은 이들에게 삶의 모델이 될 것이다.
라며 감동했습니다.